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열방이 듣고 떨며 블레셋 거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방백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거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미치매 주의 팔이 큼을 인하여 그들이 돌같이 고요하여 사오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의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연나이다. 아멘. 앞부분에는 이스라엘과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의 군대를 바다에 매장시키는 그 장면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내용이고요. 방금 읽은 이 본문 그리고 내일 또 살펴볼 그 18절까지의 내용은 이스라엘 자손과 모세의 믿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들은 지금까지는 그 약속에 별 관심이 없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바로의 군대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다에 수장시키는 그 장면을 목격하고 난 뒤에는 이들에게 없던 믿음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죠. 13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게 되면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들어가게 하신다. 현재형처럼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여러 성경 그 번역본을 보게 되면 대부분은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광야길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우리 성경도 그런 비슷한 번역인데 킹제임스 번역을 보게 되면 잘 해놨어요. 그 히브리어의 이 들어가게 하신다 이 단어가 완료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표현을 해야 지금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제대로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원수를 물리친 이 장면을 보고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이들은 확실하게 믿고 있다는 사실을 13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마치 로마서 8장을 보는 것 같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들은 완료형을 써버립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고 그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이미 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그들이 과연 이러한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인가, 거기에 대해서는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죠. 여기에서 구속이라는 단어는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그 속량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인데 구원이라는 단어로도 사용할 수 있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속량물을 주고 값으로 산 그러한 구원받은 자, 그렇게 이해하고 있느냐라고 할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를 보는 그 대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이 살아있죠. 그래서 지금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이 용어가 속량하다라는 용어와 동일한 단어인데 이들의 의미는 구원이라는 의미로 사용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이 사용한 용어는 주님에 의해서 제대로 된 용어로 바뀌어버리죠. 그래서 이들은 엉터리 믿음을 이렇게 내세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믿음의 노래를 이 믿음의 노래대로 그대로 이루어내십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믿음이 헛되다라는 것을, 이들의 믿음을 전복시키는 그러한 사건들 속으로 이들을 내모시게 되죠. 이들은 주의 힘으로 그들을 구원받은 자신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로 들어가게 하셨다, 하실 것이다. 그러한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14절부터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의 힘으로 어떻게 자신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것인지를 이렇게 역시 믿음의 고백을, 노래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방이 듣고 떨며 블레셋 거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열방들이 이 사건, 바로의 군대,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그 나라의 군대를 몰살시킨 이 여호와의 이름, 그 여호와의 이름을 앞장세워서 나온 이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한 두려움에 떨 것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에 블레셋 거민은 이 이집트에서 약속의 땅까지, 가나안 땅까지 그 해변길 쪽에 이들이 분포되어 있는 이 족속들입니다. 이들도 거민이 두려움에 사로잡힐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에돔 방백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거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랍죠? 약속의 땅이 이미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들어갔는데 그 어떻게 들어갔느냐라고 하면 그들이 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듣고 그들 모두가 다 떨렸고 낙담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그 약속의 땅 길까지 그냥 아주 그 프리패스죠. 그런 식으로 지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6절에 보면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미침에 주의 팔이 큼을 인하여 그들이 돌같이 고요하여 사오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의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돌같이 고요하다는 말은 돌은 움직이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갈 때 돌들이 꼼짝 못하잖아요. 그러한 어떤 두려움과 떨림 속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의 땅까지 그 주변에 있는 그 열방들, 에돔, 모압, 이 가나안 거민들, 약속의 땅에 거하는 그들 거민들조차도 돌같이 굳어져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러한 믿음의 노래를 지금 여기에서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이러한 마음에 이러한 믿음을 갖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은 맞아요. 되어지는 것은 맞는데 민수기 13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13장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셔서 그 정탐꾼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보내라 이렇게 명하시죠. 그래서 각 지파의 두령들을 뽑아서 정탐하게 하고 그들이 돌아온 이후에 이제 보고가 이어지는데 그 25절에 보면 40일 동안의 땅을 탐지하기를 마치고 돌아와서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나아가 그들에게 회보하여 가로되, 그 땅 실과를 갖고 왔어요. 그야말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그 땅에 살고 있는 거민들입니다. 28절에 보면 그러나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은 남방 땅에 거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레인은 산지에 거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하되이다. 결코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33절에 보면, 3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갈렙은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라고 하죠. 갈렙은 이렇게 뭐 네피림 후손들이 있고 싸움 잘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보일지 모르지만 그들을 어떤 자로 보느냐 할 때는 이 출애굽기 15장에서 노래한 것처럼 돌로 보이죠. 그러나 나머지 두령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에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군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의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들이 스스로 그러한 어떤 사람들을 보면서 오히려 자기들이 떨리고 자기들이 돌같이 굳어져 버렸 이 모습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이 믿음의 노래를 불렀잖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의 힘으로 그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외쳤는데 그러한 믿음이 어디에 갔습니까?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이 장면을 보고 그들의 믿음은 오히려 그들 앞에 돌같이 잠잠해야 될 그 이방인처럼 자신들이 잠잠해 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바로의 군대를 이렇게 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셨을 때 이들은 나는 아니오가 나와야 되거든요.
처음 제가 말씀드리다가 말았습니다만은 자신들은 속량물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자들이거든요. 이사야 43장에 보면 그 속량물을 애굽을 속량물로 삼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런 말씀들이 상당히 생경하죠. 애굽을 속량물로 삼았다라고 하면 우리들은 속량물은 거룩해야 되고 깨끗해야 된다는 인식이 강하죠. 그러나 언약적 기능 차원에서 애굽을 속량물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겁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에 어떻게 들어가느냐라고 할 때는 그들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여호와 하나님의 희생물이죠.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앞장 세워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여호와 전쟁을 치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자신들의 믿음이야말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룰 것을 믿고 가니까 이제 자신들이 믿음이 있으니까 그 다음 앞으로 상상하는 바가 있죠. 그 믿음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탄탄대로를 자신들에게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예상하고 정탐을 했는데 그들의 생각과 전혀 다른 상황이 그들에게 펼쳐진 거예요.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었던 겁니다. 자신들이 믿음으로 고백했다면 그들을 돌처럼 봐야 되죠. 자기들이 들어가서 그냥 죽이기만 하면 돼요. 실제로 여리고 전투가 그러했잖아요. 기생 라합이 자신들의 마음이 다 녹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어떤 것들을 믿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들은 그러한 믿음이 없었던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인간은 항상 믿음을 가지려고 하죠. 약속을 주시면 약속을 믿으려고 하고 그 믿음에 대한 약속은 완료까지 집어넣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 주님이 주시는 이 약속은 인간이 갖고 있는 그 모든 믿음을 완전히 부숴버립니다. 그래야만 언약하신 분이 자신의 피로 그 언약을 이루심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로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여기에서 두 소경의 믿음이 나오죠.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로 믿느냐 라고 할 때 그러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고 그 눈이 밝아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소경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본문을 보면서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이 소경은 지금 소경이죠. 소경이라는 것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겁니다. 자, 이 소경들은 어디까지 접근을 했느냐라고 할 때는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는 분임을 믿는 것까지는 접근을 했어요. 죄를 용서하는 분임을 믿는 것까지 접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에게 질병은 죄로 인한 질병이고 죄가 사해지면 그 질병은 깨끗함을 얻게 되어 있는 것이 율법으로 말씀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소경은 다윗의 자손이 오셔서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줄로 그렇게 믿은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눈을 밝게 뜨게 해 주셨죠. 뜨게 해 주시니까 이들의 눈이 어떤 식으로 세상을 보게 될까요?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르죠. 자신들의 죄는 그냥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뜨게 하심은 눈을 뜨게 하신 것이 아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죄를 용서하시는 심판주의 능력이 자기들 가운데 임했다는 사실을 비로소 알게 된 겁니다. 그들이 눈이 떠지니 그들 앞에는 십자가가 눈앞에 밝게 보이는 그러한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그들의 믿음 자체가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십자가 지게 만든 당사자임을 자신들이 알게 된 거예요. 자신들의 믿음이 예수님을 죽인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들이 눈 떠진 모습이에요.
자신의 믿음이 전복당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성령 받은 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그대로 읽어나가면 그들의 믿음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해주셨으니까 그들의 믿음이 옳다라고 말하고 싶죠. 그들의 믿음은 옳은 것은 맞죠. 그들의 믿음은 옳은 것은 맞는데 그들의 믿음이 아니요가 거기에 개입되면서 십자가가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그 피능력이 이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눈을 주님께서 뜨게 해주신 거죠. 그게 요한복음 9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들은 눈 뜬 자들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신이 눈이 떠지면 이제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눈을 떠 보니까 십자가 앞에서는 죄인 아닌 자가 없다라는 것을 비로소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피능력, 그 피공로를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쏟아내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다 이루신 것만 저희 속에서 흘러나오기를 원하시고 흘러나오게 하셔서 나의 증인이 아니라 십자가의 증인으로 저희들을 만드셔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는 그 능력 가운데 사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